아, 피곤해. 왜 피곤하냐고? 아까 달 뜨는 거 기다렸거든. 달 뜨는 게 뭐가 기다려? 피곤해요. 계명성, 샛별이 돋을 때까지 달 뜨는 거 기다렸어. 그러니까 거의 밤샜어. 피곤하겠지. 소나무 뿌리를 베어누워 풋잠을 어설프게 드니 미리 노란색 체크. 신선이랑 화자랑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꿈의 신선이 나에게 이르는 말이 큰 따옴표. 어이 정철이, 그대를 내가 모르겠어? 나 너 누군지 알아. 정철이 너는 상계의 진선, 하늘나라의 신선이었어. 황정경에서 한 글자를 어찌 잘못 읽어두고 인간 세상에 내려와서 우리를 따르는가. 가지 말고 이술 한 잔 먹어보시오. 그런가 봐요. 이제 신선들도 매년 이렇게 시험을 쳐. 그래서 황정경이라는 책을 읽는 거야. 끝까지 한 번도 안 틀리고 쭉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정철이 신선 시절에 한 글자 잘못 읽어서 이 새끼 요즘 공부 안 하네. 지상세계로 쫓겨나 있는 거거든. 때 되면 정철이 너 다시 하늘로 올라올 수 있어. 걱정하지 말고 굳이 우리 찾으러 다니지 마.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지 북두칠성을 기울여서 푸른 바닷물을 북두칠성을 국자처럼 기울여서 창해수 푸른 바닷물을 술처럼 부어내어. 화자의 호방한 기상. 호연지기. 호연지기 아까 어디에 있었더라? 비로봉에서 공자 이야기하면서 호연지기 떠올렸었지. 북두칠성을 기울여 푸른 바닷물을 술처럼 부어내니 저도 먹고 날 먹여널. 저는 누구야? 신선이죠. 그럼 여기 동그라미 했었어야지. 나 세모 표시했었어야지. 화풍이 습습하여 양 겨드랑이를 추켜드니 구만리 공중에 잠깐이면 날아갈 수 있을 것 같구나. 꿈에서 신선을 만나 나 신선이었어. 기분이 너무 좋아. 하늘을 나는 것 같아. 우화 이등선 날개가 되어 하늘로 날아간다. 이 술을 가져가다가 온 세상에 고루 나누어서 모든 백성을 다 취하게 만든 후에 그 다음 다시 만나 또 한잔 합시다. 1단계, 2단계. 1단계 공적인 일을 먼저 하고 백성들을 다 취하게 만들고 애민정신.
선정포부. 그 다음에 다시 만나 또 한잔하자고 라고 이제 꿈속의 신선과 이야기를 하죠. 요거 두 개 묶어서 사자성어 만들면 뭐 있어요? 선, 공, 후, 사. 선, 우, 후, 락. 공적인 일 먼저, 사적인 일 나중에. 먼저 나란 일 걱정하고 나중에 즐기고. 말을 마치자 학을 타고 공중으로 올라가니 누가? 꿈속 신선이. 공중의 옥피리 소리 어젠가 그젠가. 나도 잠을 깨어 바다를 내려보니 바다의 깊이를 모르는데 하늘의 끝을 어찌 알겠는가. 맨 마지막 줄 뭐라고 그래요? 낙구. 밝은 달이 천산만나게 온 세상에 아니 비춘 데 없다. 밝은 달 임금의 은총이 온 세상에 아니 비친 데 없다. 글자 수가 3, 5, 4, 3. 글자 수가 3, 5, 4, 3이면 무슨 가사? 정격 가사. 이렇게 이야기해 줬었죠. 됐을까? 이제 또 노란색 체크 좀 하러 갈까? 신선이랑 나랑 구분하는 거 확인해야 되겠고, 호연지기 나타나 있는 부분, 그 다음 이 세 줄은 다 쳐야 되겠다. 여기. 왜냐고요? 선공후사, 선후후락. 선공후사, 선후후락으로 갈등 더 이상 고민하지 않을 거예요. 갈등 해소. 맨 마지막 줄 낙구 중요해서 어이구야. 낙구 중요하다 밑줄. 명월은 임금. 3543 정격가사. 됐을까요? 다음. 어쨌든 뭐하지 뭐하지 계속 고민하고 있었으나 무엇을 통해서? 꿈을 통해서 갈등을 해소한다. 꿈을 통해 갈등을 해소한다라는 말 자체 중요하고, 화자의 태도, 애민정신, 선후후락. 저는 선공후사 하나 더 써드렸고, 마지막 구절 시조의 종장과 유사한 형식을 지닙니다. 뭐 이렇게 말을 하다 말았어. 글자 수 3, 5, 4, 3 정격가사였습니다.
라에서 화자는 인간 자신이 인간 세상에 내려온 신선이라고 깨달았다. 공적인 직무와 인간 본연의 욕구가 방금 읽은 데서 해소되었다. 5. 됐을까? 오케이. 수고했어.